기본적으로 어떻게 하고 있냐? 이거 제가 유튜브나 이제 그 책에 설명해 놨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원인을 찾아 제거한다예요.
음,
그러면 이제 제시문에는 뭐가 제시되냐? 실태가 제시돼요. 그럼 여기서 실태를 바탕으로 보통 이제 원인을 찾아가지고 이제 이거를 문제점 키워드로 바꿔요. 그러면 이제 그거 원인 뒤집기를 해가지고 원인 제거가 해결 방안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문제가 해결된 상황, 그걸 전 최종 지향점이라고 하는데 이제 해결 방안, 이유, 그 다음에 최종 지향점.
음,
그러니까 이거예요. 그래서 해결 방안을 실시하면 뭐가 좋은데 그게 바로 이유예요.
음,
그래서 저는 이유는 이유가 제시됐을 때는 뭐 이런 거를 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문제 상황이 뭐 학생의 학생이 과목을 편식한다. 이천이십 학년도죠. 해결 방안으로 연계 융합을 해요. 최종 지향점은 이제 그거 싫어하는 과목을 그 뭐냐 싫어하는 과목에 대해서 거부감 완화죠. 그러면 이제 이유 같은 경우에는 싫어하는 과목에 대해서 긍정적인 경험 누적. 저는 이렇게 잡아요.
음,
그럼 보세요. 연계 융합을 좋아하는 과목과 연계 융합을 실시한다. 그러면 그걸 통해서 싫어하는 과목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경험이 점차 쌓여간다. 그래서 싫어하는 과목에 대한 거부감이 완화된다. 지금 이렇게 삼 단계가 완료되죠. 그래서 저는 이유를 했을 때는 좀 이런 식으로 과정을 잡습니다.
음.
궁금증이 해결되셨을까요?
네.